일 년 넘게 여기저기로 피신 가면서 대피를 하면서 그렇게, 근데 그만할 수도 없었죠. 제발 도와달라 이런 얘기를 세계가 알아야만 하기 때문에 내 걱정 내 가족 걱정하는 것보다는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든 이 사실을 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뿐이었어요, 그때는. 딩하, 저는 한국살이 십 년차 미얀마에서 온 찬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날부터 미얀마에서 국가 비상사태가 벌어졌고요. 지금으로는 일 년이 지나왔잖아요. 근데 대부분이 세계적인 그런 전쟁 이야기도 있고 하다 보니 미얀마 안에서의 군부 쿠데타 일에 대해서 시선들이 조금 사그러들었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미얀마 사태는 종결이 됐다, 해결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지금 현재까지도 진행 중이고 예전보다는 조금은 덜 일어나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곳곳에서 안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정권이 교체가 되기 전까지는 이 상태로 계속 힘든 상태로 계속 갈 것 같습니다. 네.
언론에서 좀 임의적으로 그렇게 노출을 막는 경우가 있기도 한가요?
어, 네, 미얀마 자체가 지금 인터넷을 개방적으로 이렇게 쓸 수가 없고 인터넷 쓰는 것 자체가 지금은 힘든 상황이죠. 그래서 뉴스 같은 거 다시 나오기도 조금은 힘든 상황이고 국가 방송 같은 것도 아예 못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국가 방송에서도 군대 소속 국가 방송만 나오고 해서 시민, 국민 입장에서의 방송 저희가 보기가 힘들죠. 국민들이 직접 찍고 뭐 올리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만 뉴스를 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상사태라고 뉴스가 뜬 시간부터 아침에 딱 일어나서 봤더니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저희가 이게 첫 번째로 일어난 그런 사건도 아니고 미얀마에서 지금 세 번째로 일어난 그런 사태이기 때문에 아, 또 이런 식이구나 라는 생각에 제가 너무 화가 나거든요. 그래서 어쩌다가 또 그 시기 직전에 제가 케이비에스 방송에서 어떤 프로그램에서 출연을 했었고 그렇게 방송 나간 직후였고 하필 또 케이비에스 더 라이브에서 이 미얀마 사태가 이렇게 벌어졌는데 한번 나와서 얘기를 해줄 수 있냐 해서 쿠데타가 일어나고 바로 다음 날에 출연을 하고서 미얀마 상황 이러 이렇다. 제가 한 여섯 번 정도 그렇게 출연을 하고 바깥에서 알 수 없는 생생한 그런 정보들을 제가 그렇게 티비에서 나가고 얘기하고 해서 미얀마 정부에서도 그렇게 지목을 하는 거죠. 네, 이렇게 한국에서 활동을 하고 있다. 자기들 입장에서는 저희가 말하고 다니는 그런 사실들이 허위 사실이라고 주장을 하고 미얀마 군부에 관련된 이미지 훼손을 시킨다, 그런 발언을 한다, 이런 걸로 제 이름을 그렇게 블랙리스트에 올렸다고. 예. 그것도 지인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됐거든요. 저도 미얀마에서는 그래도 백만 명 이상의 팔로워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 누구 누군가가 이런 이런 일이 있다라고 알려줘서 네, 그렇게 알게 됐습니다. 긴급 체포 그렇게 해서 이름 리스트를 다 내고 네, 그렇더라고요. 네. 지인을 통해서 그 서류를 봤거든요. 제 이름과 제 정보, 여권 번호나 이런 거를 적혀 있는 그 리스트를 제가 봤어요. 네. 근데 저는 티비 방송에서는 제 이름이 노출이 안 됐거든요. 근데 제가 그 서류는 봤는데 제 이름이 그렇게 안 나가서 더 찝찝한 거 있잖아요. <laughs> 뭔가 수위가 다른 것 같은 그런, 네. 그렇죠. 저도 이게 하나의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이기도 하고, 그리고 부모님은 지금 한국에 오셨지만 그때 당시에는 어머니, 아버지가 미얀마에 계시는 상황이어서 사실 부모님도 집에 계시지도 못하고 일 년 넘게 여기저기로 피신 가면서 대피를 하면서 그렇게 생활을 하신 상황이어서 너무 불안했었죠. 네, 근데 그만할 수도 없었죠. 이게 제가 뭐 쇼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초기에는 이런 일이 생겼다, 이렇게 이렇게 비참하게 죽었다, 제발 도와달라 이런 얘기를 세계가 알아야만 하기 때문에 내 걱정, 내 가족 걱정하는 것보다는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든 이 사실을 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뿐이었어요, 그때는. 네, 지금 한국 고전 문화에 빠져 계시거든요. <laughs> 두 분이. 오실 때는 꽃을 되게 좋아하셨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뭐 장미꽃 축제 이런 데 모셔다 드리려고 했는데 지난주에도 엄마 어디 그 꽃 보러 갈래요? 라고 물어보니까 야, 우리 한국 마을 같은 거, 시골 같은 거 볼 수 있는 그런 데로 데려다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장미꽃 축제 안 갈 거야? 이렇게 하니까 어 괜찮대요. 근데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실제로 생활했던 그런 모습을 보고 싶다고 그래서 또 아산 외암마을로 <laughs> 모시고 가고 그랬습니다. 네. 막 맷돌 같은 거 보이거나 네, 그런 게 미얀마에서 똑같이 쓰니까 미얀마도 맷돌 쓰거든요.
미얀마도 있어요?
그리고 또 방아 같은 거 있잖아요. 미얀마 말로 들어만 봤지 저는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 부모님은 다 그런 거 생활을 하셨으니까 마을에 갔더니 몰래 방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 딸 너 이거 알아? 이거 이렇게 발로 밟아서 이렇게 쌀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빻는 그런 기구라고. 미얀마식은 하나만 있고 한국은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있는데 그게 두 명이 동시에 조화를 이루면서 그렇게 밟아야 되고 그런 거라고. <laughs> 그리고 아버지는 계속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는 한국말도 안 통하고 한국 사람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모르고 하니까 엄청 걱정을 하고 왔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미얀마 소수민족들의 말투나 그런 거랑 너무 비슷해서 계속 그런 마을로 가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왠지 우리나라 사람들 그 소수민족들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안정감이 있다고 그런 마을 가자고 계속 말을 해요. <laughs> 근데 아무래도 한국이랑 미얀마가 고전 문화는 너무 비슷해서 한국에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엄청나게 발전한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쓰던 그런 것들이 보이니까 어? 이거 왜 한국에 있지? 어, 한국이랑 우리랑 진짜 비슷하다 하면서 그거를 신기해하면서 반가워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거든요. 집 근처에 통닭집이 있는데 아버지 어머니가 통닭에 빠지셨어요. 이게 튀김 옷을 안 입힌 토종닭, 옛날 통닭을 너무나 좋아해가지고 저희가 없이도 현금으로 가서 지금 통닭을 사시고 그러는데 <laughs> 한 마리 주세요 이거를 가르쳐줬거든요. 계속 외우셨대요. <laughs> 한 마리 주세요, 한 마리 주세요 이렇게 하고서 가게 도착하니까 긴장되니까 까먹어버리고 아버지가 한 마리 마세요. <laughs> <laughs> 하필 다른 말도 아닌 마세요로 해가지고 직원분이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눈빛으로 왜 그러시죠? 이렇게 바디랭귀지로 하나로 성공하셨답니다. 아유. 제가 한 번 중간에도 시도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비자를 신청하기 직전이었는데 근데 활동하는 어떤 모델분이 공항에서 잡혔어요. 공항에서 다른 나라로 일단 가려고 했다가 잡혀가고 그 소식을 듣고 안 되겠다, 진짜 위험하구나 하고 한차 또 그렇게 또 다시 기다리고 방법을 생각을 해보니 저와 최대 연계 안 되는 식으로 좀 생각을 해서 부모님을 모셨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칠일인가부터 다시 국제항공도 다 풀린다 이런 얘기도 있고 해서 제가 딱 사월 초에 제가 여기서도 서류도 다 준비를 하고 여기저기 연락을 해보고 아 이때다 운도 믿고 치고 밀고 정말 무릅쓰고요. 진짜 모든 거를 이때 아니면 아니다, 안 그러면은 우리 진짜 사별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 때문에 그렇게 모셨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모셨습니다. 사실 저는 한국에서 계속 모시고 싶죠. 지금 일단 제가 모시는 계획은 부모님은 그래도 연세가 있으시잖아요. 저랑 다르게 저는 한국에서 오래 생활을 했고 또 한국어가 가능하잖아요. 어른들은 저와 또 다른 입장이기 때문에 평생 살 수 없다는 건 제가 아, 알거든요. 그래서 부모님을 한국에서 계속 살아야 된다 이렇게 강제로 살게 할 의도는 없고, 그래도 미얀마 사태가 좀 사그러들 때까지, 괜찮아질 때까지 안전하게 일단 내 곁에 있으라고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부모님께서 한국이 좋아서 계속 있는다고 하면 제가 못 모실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그렇게 계시기를 저도 원하고 오히려 제가 더 좋고 저도 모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좀 괜찮아지고 부모님도 너무 향수병 있고 그렇게 가신다고 하면 또 그렇게 가시라고 <laughs> 보낼 생각입니다. 네. 네, 오늘은 저희 부모님을 한국으로 모시게 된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